그 전화를 할 때 전화 주고 받는 통화 내역을 녹음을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 보통 우리가 필요할 때 전화를 하면서 그 보면은 녹음이라고 된 부분을 터치해서 녹음을 하는데 보통 보면 그렇게 되면 잘 이래 잊어버리고 녹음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전화기 자체에 내가 전화를 걸고 받는 것을 모든 것을 녹음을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전화 거는 그 부분 있죠. 이 부분을 터치해서, 자, 이 부분 보통 전화를 거는 곳이죠. 터치해서 들어가면은 위에 보면은 점이 3개 있습니다. 점. 점 보입니까? 자, 요 점을 터치하면은 밑에 이렇게 쭉 목록이 나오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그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녹음한 통화 이런 글이 나옵니다. 요거는 뭐냐면은 내가 전화해가지고 통화 녹음된 것이 다 들어있어요. 이쪽에. 이렇게 해놓으면 되거든요. 들어가 있죠. 일부 지웠습니다. 지웠기 때문에. 자, 이렇게. 자, 이것을 설정하는 방법은 위에 점 3개 이 부분을 눌러서 눌리고 난 다음에 여기 보면은 설정이라고 합니다. 설정 밑에 보입니까? 설정. 요 설정 부분을 눌리면은 자, 어떻게 나옵니까? 통화 녹음이라고 나오죠. 저는 설정이 돼가 있기 때문에 자동 녹음 사용 중으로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를 터치하면은 요 부분 있죠. 요 자동 통화 자동 녹음. 요 부분 요렇게 만들면 됩니다. 요거를 요렇게 하면은 자동 녹음이 안 되니까 요 부분을 그냥 터치만 해주면 돼요. 손으로 터치만 하면은 요 부분을 터치만 하면은 이렇게 바뀝니다. 자, 바뀌죠. 그러면 지금부터는 내가 통화하는 것이 모든 것이 녹음이 되기 시작합니다. 녹음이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해놓으면은 녹음 통화 내역을 계속 제가 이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계속 하다 보면은 그 파일이 자꾸 쌓이죠. 이렇게 쭉쭉쭉 쌓입니다. 자, 그럴 때는 그 쌓인 파일을, 녹음된 파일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. 지울 수가 있기 때문에 설정을 해놓고 내가 보고 너무 많이 쌓여도 필요 없는 부분은 지워야 되겠다. 자, 이렇게 지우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. 자, 지우는 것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위에 점 3개, 점 3개 여기 들어갔어서, 그죠? 눌러서 녹음한 통화, 요것을 터치합니다. 요것을 요렇게 아시겠죠? 그리고 터치하면은 일부 지웠는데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나와서 내가 이것을 지우고 싶다. 자, 지우고 싶다 할 때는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. 이렇게 눌리면은 밑에 삭제라고 나오죠. 삭제, 삭제, 삭제 나오죠. 자, 이 삭제를 하면 이렇게 지워집니다. 휴지통으로 이동 나오죠. 이렇기 때문에 계속 쌓여 가지고 그 용량을 차지하게 되면 이렇게 지우시면 되기 때문에 이런 기능을 설정을 해두면은 한 번씩 가끔 가다가 아주 요긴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것을 한번 사용해 보시고, 요 통화 내역을, 통화를 이래 녹음해 놓으면 굉장히 깨끗하게 나옵니다. 이것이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녹음한 통화를 이렇게 눌리시면은 밑에 나오죠. 음성 녹음을 눌리면 됩니다. 예, 사장님 웃지 않은데, 예.
저번에 그
자, 들어봤죠? 이렇게 깨끗하게 나옵니다. 소리가. 그래서 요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하시는 분도 있고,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놓고 보면은 가끔 가다가 굉장히 이것이 유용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꼭 필요할 때 통화하면서 눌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통화할 때마다 녹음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. 자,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